한 30분 좀 말씀을 듣고 했는데 주로 정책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큰 부분에 대한 말씀을 좀 들은 것 같고 구체적인 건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<laughs> 앞으로 이제 상시 얘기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 특별한 건 없고 그래서 이제 차차 있겠죠. 아무래도 정책이나 공약 이 부분을 이제 그 부분 또 전문가시니까 연설문 같은 것도 내가 한번 좀 봤고 그리고 출범식 준비는 우리 사무처에서 또 사무총장 주관하에 실무적으로 하는 거니까 제가 굳이 저걸 안 해도 되고 연설문 적어보고 또 다른 일 조금 했습니다. 나온 김에.
앞으로 뭐 공약 개발 같은 걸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, 갑자기 코로나 이 사태가 과거보다 더 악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해하는 것이 지금 현실이라고. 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 코로나 사태라는 것이 지금 현재 진행형이 돼가지고서 내년 대통령 선거까지 또 그 이후까지도 갈지도 모르기 때문에 국민들이 지금 가장 현실적으로 불안을 느끼고 있는 것이 이게 과연 얼마만큼이나 이 코로나가 더 확산될 것이냐 이런 문제 아니겠어요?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일부 많은 계층이 경제적으로 황폐한 상황에 지금 상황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거를 1차적으로 다음 대통령이 어떻게 조기에 수습을 할 수 있을 것이냐, 이런 등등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점에 대해서 앞으로 우리가 이 공약 개발을 어떻게 해나갈 것이냐 하는 그런 점에 관해서 지금 몇 가지 얘기를 하고 나오는 길에 그런 비전이나 이제 방향성을 갖다가 제대로 이제 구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이제 만들어 나가면 돼야죠. 무슨 국가주의자가 따로 있고 무슨 자유주의자가 무슨 따로 있겠어요. 그게 사실은 이 경제학에서 구분하는 방법인데, 일반적으로 경제에 대해서 큰 상식이 없는 사람들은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시장경제 내세워서 마치 자유주의자처럼 행태를 하는 거지. 지금 사실은 이 전 세계가 예를 들어서 이런 코로나 사태 같은 것을 맞이를 해가지고서 국가가 거기에 개입을 안 하면 누가 해결할 거예요?
국민의 생명을 보호할 의무를 가지고 있는 것이 국가인데, 이런 위경 상황에 있어서 국가가 그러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. 그걸 생각하면은 무슨 자유주의자고 무슨 국가주의자고 그런 구분을 할 수가 없는 거 아니에요. 그거는 이제 내가 여기 지금 선대위에 처음 온 사람인데, 이제 앞으로 이 선대위가 어떻게 굴러가는 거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을 거예요.